와우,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새로운 소식들이 좀 올라와가지고 한번 통째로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콜라보 종료 임박 안내 해가지고 4월 11일 05시 전 04시 59분까지 리제로와 승리의 여신 니케 콜라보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7일 누적 출석 이벤트 오픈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보상이 항상 주는 만큼 주는 것 같네요. 응원 나팔도 주고 콘솔 키트, 콘솔 키트도 주네요 이번엔. 스킬 매뉴얼이랑 모집 티켓, 특모가 아니네. 그냥 일반 모집 티켓이네요. 주는 거는 일반 모집 티켓을 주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7일 로그인도 받고요. 4월 11일부터 4월 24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스페셜 투표 예고. 짧은 만남이었지만 승리의 여신 니케 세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준 NPC들이 있습니다. 지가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NPC는 누구인가요? 하고 4월 10일에 투표를 할 수 있게끔 나옵니다. 4월 10일 00시부터 23시 59분까지 투표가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 본인이 마음에 들어하는 스페셜 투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뭐 슈엔이나 아니면 시프티, 앤더슨 아니면 이런 분들한테 좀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여러분들도 한번 마음에 드시는 분 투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신규 소식은 여기까지 있고요. 저는 그러면은 다음 신규 소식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빠빠롱.